예, 그동안 애써오신 언론 노동자분들께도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위로와 응원의 말씀 전합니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정치를 새롭게, 복지를 강하게, 사회민주당 대변인 임명희입니다. 괴물 정권의 몰락, 새로운 공화국으로 나아갑시다. 민주공화국을 위기로 몰아넣은 괴물 윤석열이 파면되었습니다. 헌재는 헌법소호의 관점에서 중대한 법 위반 행위에 해당하며 파면함으로써 얻는 이익이 국가적 손실을 압도한다고 선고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을 수렁에서 건져내고 위대한 시민혁명의 역사를 다시 쓴 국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국민 여러분이 나라를 구하셨습니다. 사회민주당은 윤석열 탄핵 추진 정당이라는 첫 목표를 이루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자유와 평등을 위협하는 극우 세력을 완전히 몰아내는 혁신, 진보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다시는 내란과 폭동이 민주주의와 헌정 질서를 무너뜨리는 나라가 되어선 안 됩니다. 새로운 공화국으로 나아가는 정치혁명으로 정치의 역할을 제대로 해 나가겠습니다. 123일 동안 불면과 불안을 견디며 민주공화국을 수호하신 국민 여러분, 더 크고 더 단단하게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